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이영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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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표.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자, 카운터 시도. 공 흘러나가는데요. 이영표, 이영표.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이영표. 정교한 드리블. 이영표. 발기술이 좋은데요. 크로스합니다. 슛! 골포스트에! 앞쪽으로 길게 패스! 이승우. 반칙을 당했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이승우, 이승우.
길게 찔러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이영표 찍어 차줍니다. 슈팅! 골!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일 대 영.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이승우 찔러줍니다. 이영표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이영표 한 번에 롱 패스. 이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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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우 길게 보냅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올립니다. 슛!
아, 아,
잘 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대처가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뒷공간으로.
잘 들어갔어요.
자, 반격 기회입니다. 이영표. 자, 크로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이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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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우.
이영표 역습입니다. 이영표 받을 수 있을지 안쪽으로 올립니다. 헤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앞으로 깊숙하게. 이영표 스루 패스. 공간을 노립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찔러줍니다. 이승우 끊어냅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공간으로 패스. 슈팅! 오, 막았어요. 공을 따라갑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이영표, 토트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주의로 그쳤습니다. 바로 볼 수 있겠는데요. 추가 득점 기회입니다. 직접 갑니다.
에.
골라서 기가 막힌 플레이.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차로 앞서 나갑니다. 직접 마무리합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토트넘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좋은 찬스. 뒷공 자 갑니다. 골! 전반전 추가 시간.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수비를 꿰뚫는 스루 패스로 결정적인 노마크 찬스를 만든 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이영표, 이영표 뒷공간으로
자, 좋은 볼인데요.
박스 안쪽에 동료 선수 코너킥입니다. 이승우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이승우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영표, 이승우 전방으로 길게 패스. 이승우, 이승우 공간으로 패스.
흐름 좋아요.
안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과연? 자, 카운터 시도. 이영표 슛! 골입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토트넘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토트넘으로서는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이승우. 자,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이승우 오른쪽으로 바로 올립니다. 토트넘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역습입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슛! 아, 이걸 막네요. 세컨 볼 찬스, 계속되는 공격.
아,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이영표, 이승우, 이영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슈팅! 오, 막았어요! 일단 걷어냅니다. 슛!
아,
골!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토트넘 세 골 리드합니다. 이승우, 이영표, 이영표, 이영표.
찔러주는데요.
수비가 붙어줍니다. 토트넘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직접 노릴 수도 있는 위치입니다. 여기서 격차를 더 벌릴 수 있을까요? 그대로 슛! 살짝 위쪽으로 넘어갑니다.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흐름 좋은데요.
이영표 전방으로 길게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이영표, 이영표, 안, 와! 공 올라가는데요. 슈팅! 골대를 벗어납니다.
아, 좋은 패스가 들어갔지만 바로 압박이 들어오네요. 좋은 수비로 위기를 넘겼어요.
이승우 길게 찔러줍니다.
볼 잘 들어갑니다.
이영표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다시 한번 크로스. 토트넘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이영표 뒷공간을 노립니다. 빠져들어갑니다. 이승우 끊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자, 기회입니다. 이영표, 이영표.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영표. 자, 오른쪽 봤어요. 갑니다. 이영표 어디로 보낼까요? 오른쪽 잘 봤습니다. 크로스 갑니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큰 점수차로 완패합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신트트라위던으로서는 측면에서 공간을 너무 많이 내줬어요. 중앙의 수비가 밀집된 것이 문제였을지도 모르겠네요. 좀 더 측면 수비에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예.